먹고 사는 문제, 참 다급한 문제죠. 장을 봐야 하는데 통장에 돈이 점점 떨어지고 일자리는 녹록치가 않고 뭘 하면서 벌어먹고 살아야 하나. 지금 있는 직장도 언제 흔들거릴지 모르고 물가는 계속 올라가고 살기는 계속 버겁게 느껴지는데 앞으로의 삶을 어떻게 해야 되나 하고 우리가 걱정할 때가 매우 많습니다. 걱정을 폄하하고 싶지 않습니다. 삶이 힘든 분들에게는 걱정하지 말라 얘기하는 말들이 무책임하게 느껴질 수도 있는 거니까 걱정되어지는 것을 폄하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다만 저는 이 시간 새로운 이상을 소개하고 싶습니다. 걱정으로 점점 물들어가는 삶이 아니라 걱정함으로 삶의 동기를 삼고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그러한 방향이 아니라 다른 방향을 제시하고 싶은 겁니다. 예수님께서 기도를 가르치실 때 하나님의 백성들과 이방 백성들의 기도의 차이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방 백성들은 자신들의 신을 섬기는 이유가 먹고 마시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함이었어요. 그래서 그들이 기도할 때 먹고 사는 문제로 계속해서 반복하여 기도했습니다. 돈 벌게 해주세요. 많이 벌게 해주세요. 먹을 끼니를 찾게 해주세요. 오늘의 음식도 해결해 주세요. 자녀들이 굶어갑니다. 이들이 먹을 것을 허락해 주세요. 풍족한 삶으로 인도해 주세요. 이러한 말들을 계속해서 반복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먹고 사는 문제로 계속해서 되풀이하며 반복하는 기도는 너희들이 해야 할 기도가 아니다. 한번 생각해 보아라. 저 공중의 새들을 한번 생각해 봐라. 저 새들은 스스로 농사를 짓지 않는다. 심지도 않고 뿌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는다. 자기들이 벌어먹을 것을 염려하고 살아가지 않는다. 심지어 창고도 없다. 새들은 자기 창고가 있어서 거기다가 축적하는 삶을 살지 않는다. 그들은 그때그때 먹을 것을 찾아서 먹으면서 살아간다. 그러한 새들의 삶을 한번 생각해 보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 새들을 먹이고 계신 거예요. 농사도 안 하고 재배도 안 하고 축적도 안 하고 매일매일 먹을 양식을 자연 속에 두셔서 새들이 잘 살아갈 수 있게 그렇게 하나님께서 다 만들어 놓으셨다는 거죠. 그러면서 말씀하세요. 마태복음 육 장 이십육 절에 너희는 새들보다도 더 귀하지 않느냐. 하나님께서 새들도 저렇게 먹이시는데 당신의 자녀들을 먹이시지 않겠느냐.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너무나 자명한 거 아니냐는 거예요. 근데 왜 먹고 사는 문제로 그렇게 걱정하느냐 이거예요. 이는 이방 백성들이나 하는 행동이요. 너희는 그렇지 않을지니. 하나님께서 먹이시고 입히신다는 사실, 우리는 그것을 굳건하게 믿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 진짜 믿음을 가지세요. 먹고 사는 문제로 걱정하기 시작하면요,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을 끌어가지 못합니다. 걱정이 나의 삶을 끌어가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축복은 그러한 사람에게 절대로 오지 않습니다. 다 자기 자신이 만들어내고 경영하는 삶일 뿐이에요. 성령의 열매는 맺히지 않습니다. 인간의 노력과 결실만 있을 뿐이고 그 결과는 결코 하나님이 만들어주시는 것들이 아니라는 거죠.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이 믿음이 작은 자들아. 예수님의 탄식이 느껴져야 됩니다. 그러므로 염려하지 마라. 너희들이 필요한 것들을, 먹고 사는 문제에 있어야 하는 것들을 하나님께서는 이미 다 아신다. 맡겨드리라는 거예요. 전적으로 맡겨드리라는 거예요. 그리고서 한 가지 분명한 비전을 제시하고 초점을 제시하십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의 나라가 뭡니까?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삶이에요. 주님이 동행하시는 삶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철저하게 의지하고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것으로, 인도해 주시는 것으로 오늘 하루 살아가리라 라는 그런 마음가짐을 뜻해요. 그런 자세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걸 구하라. 이걸 추구하라. 간절히 원해라. 그의 의는 뭡니까? 하나님의 뜻을 구하라. 하나님의 말씀을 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의 표대로 향하여 나아가고, 나는 A로 가고 싶지만 하나님 말씀이 B라고 말씀하시면 그 B의 말씀을 존중하고 B로 나아가기를 원하는 삶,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삶이죠. 이것을 가장 첫째 목적으로 두고 오늘 하루를 살아가라 라는 말씀입니다. 염려는 주님께 다 맡기세요. 그리고 오늘 주어진 이 한날을 주님과 동행하면서, 주님과 함께하면서, 주님의 뜻을 묻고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으며 사람들도 만나고 일도 하고 또 취미생활도 하고 그렇게 살아가라 라는 거죠. 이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에 울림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주님께 다 맡겨드립시다. 내 삶도, 내 미래도, 내 염려, 걱정하는 모든 내용들도 다 맡겨드리고 주님만 의지하고 걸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나와 함께 하실 하나님만 기대하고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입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바라며 제가 이 시간 기도해드리겠습니다. 다 눈을 감아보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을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한 주를 시작함에 앞서 여러 가지 생각들이 우리의 마음을 어지럽히고 있지만 이 시간 하나님을 의지할 때, 전적으로 주님께 맡길 때, 그 믿음을 부여잡을 때 내 안의 모든 고민과 번민들은 눈 녹듯이 녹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만 정말로 의지하고 사는 삶이 어떤 삶인지 가르쳐 주시옵소서. 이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마음의 감동함을 주셔서 나 정말 그 삶을 살고 싶다라고 하는 거룩한 열망이 우리 모두의 마음속에 피어오르게 하시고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며 그리고 내 주변의 이웃들을 사랑하기로 결정하며 나아가는 귀한 걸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생이 너무나 짧습니다. 금방 늙어갑니다. 금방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이 짧은 인생 무엇하며 왔느냐라고 물으실 때 그저 걱정만 하다 나의 삶에 먹고 사는 문제에 골몰하며 그것에만 씨름하다 왔다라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얼마나 슬퍼하시겠습니까? 오 하나님, 이 시간 예수님 말씀처럼 당신이 함께 하시는 나라, 당신이 함께 걸어가 주시는 나의 인생이 되기를 간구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묻고 하나님의 말씀이 가리키는 대로 걸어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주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나의 마음이 요동치지 아니하고 든든하게 안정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길로 걷게 하실 주님만 기대하오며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